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을 보는 이유는 얘가 주가가 저는 좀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 대형주 중에서 조금 크게 갈 거라고 봐요. 일단은 이제 기본적으로 추세는 완전히 지금 상승으로 돌아섰거든요. 일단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는 이유가 최근에 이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들, 특히 이 외국인 2차 전지 쪽 섹터들을 좀 일부 쓸어 담고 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호재성 이슈가 있죠. 뭐냐면 딱 봤을 때 얘네 벤츠 쪽, 벤츠 계열사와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내용이 또 있고, 그리고 12월부터 테슬라 4680 배터리 양산 돌입 소식, 하반기 수요 개선 기대감. 자, 어쨌든 간에 벤츠 쪽이랑 테슬라에 관련해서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됐어요. 이것만으로도 주가는 사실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올 만한 부분이에요. 단지 지금 급등이 안 나오는 건 뭐예요? 하나죠. 그냥 2차전지 관련주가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는 결과적으로 특히 하반기 연말 때쯤에 저는 2차전지랑 전기차 관련주가 시장의 주도주로 될 걸로 본 사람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인가요? 이거죠, 이거. 얼어붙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온기도나 캐즘 극복 조짐. 이게 뭐냐면 일단은 이제 지난달 9월이죠. 우리가 사실상 전기차, 2차전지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나라가 어디예요? 유럽이에요, 유럽. 자, 일단 지난 9월이죠. 지난 9월에 이 EU에 관련된 차기 집행위원단, 여기서 전기차 정책과 관련된 위원회 수장 거의 대부분이 탄소 감축, 그리고 이 그린 산업 확대에 관련된 인사들이 굉장히 다 줄지어서 내정이 됐어요. 한마디로 신임 유럽연합 집행부에 친전기차 인사가 싸그리 내정이 됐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내가 봤을 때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는 결코 폭발하는 그러한 흐름이 옵니다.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주요 완성차 업체 역시도 전기차 사업 친화 프로그램을 발표하면서 이 캐즘 극복 쪽에 어느 정도 굉장히 군부를 떼는 분위기예요. 자, 일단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최근 들어서 또 이렇게 상승 추세가 나왔는데, 상승 추세가 나오기 전에 딱 여기 눌리고, 그쵸? 이 구간 저점이 눌리고 여기서부터 추세 전환이 됐거든요. 그러면 이 추세 전환을 이끈 수급은 누구일까요? 수급.
보이시죠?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얘네가 갑자기 이렇게 외국인 기관들이 쌍끝 매수가 들어와요. 개인은 그 와중에 싸그리 매도합니다. 한마디로 개인들의 물량을 외국인이나 기관이 다 받은 거예요, 지금. 얘가 이렇게 종목별 투자 누적 순매수를 봤을 때 이때 눌렸던 마지막 날짜가 8월 20일이거든요. 그리고 8월 20일부터 현재까지 누적 순매수를 봤을 때 딱 보면은 기관은 이때 어땠어요? 물량이 누적 순매도였어요. 그죠? 마이너스 만주. 외국인 역시도 플러스 꼴랑 2,000주였습니다. 이게 8월 20일이에요. 근데 8월 21일부터 갑자기 기관이나 외국인이 쌍끝 매수가 들어와요. 개인은 계속 여기서부터 올매도를 때립니다. 개인 보이시죠? 개인이 플러스 8,000주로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18만 주, 25만 주, 60만 주, 100만 주, 110만 주 그냥 싸그리 매도. 이 매도들을 외국인이나 기관 물량 거의 안 갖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계속 쓸어 담습니다. 14만, 20만, 30만, 40만, 50만, 70만, 80만. 기관 역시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내용들이 최근 10월 달까지 지금 오늘날까지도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죠? 개인의 누적순 매도는 160만 주예요. 외국인 물량 하나도 없었던 거 벌써 75만 주입니다. 기관 벌써 95만 주예요. 이거 장담할게요. 개인은 누적순 매도가 계속 마이너스 200, 300, 400 올라갈 거고 외국인 플러스 100만, 200만, 300만 기관 마찬가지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미 주가는 저기 꼭대기에 가 있어요. 우리가 반도체에서 삼성전자가 계속 급락이 났던 이유가 뭐였어요? 외국인 이탈이에요. 외국인 이탈. 이 외국인 이탈들이 다 뭐야? 2차 전지 쓸어 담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SK 하이닉스는 담고 있어요. HBM 공급하고 있는 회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때문에 걔네들 다 25년도까지 다 솔드 아웃 됐죠. 그러면 SK 하이닉스 역시도 실적이 분기 실적이 대박 날 거라는 거야. 얘네들도 25년도까지 솔드 아웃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유일하게 외국인이 계속 매수 들어오고 있고 저 역시도 SK 하이닉스를 계속 좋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이 2차 전지 관련주가 최근 들어서 급락이 너무 많이 났다는 거죠, 지금. 그죠? 이게 일봉상 봐봐요. 완전히 그냥 바닥에서 주가를 되돌림 주는 자리잖아. 주봉 역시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 가는 자리. 월봉 역시도 마찬가지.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 가는 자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돼. 이런 종목들. 그냥 바닥으로 내리꽂고 있는 종목들 잡으면 안 되죠. 주가가 위로 쳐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추격해서 하면 안 되죠. 근데 주가가 내릴 만큼 내리고 바닥을 찍고 상승으로 완전히 추세가 돌아간 자리, 이런 종목들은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잡아야 되는 거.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일단은 주가 흐름을 딱 이렇게 봤을 때 일단은 제가 이런 바닥 구간에서는 잘 안 잡아요. 왜? 이게 바닥이 바닥이 아닐 수 있거든. 이러한 바닥 기간이 굉장히 길게 이어질 수도 있어요. 또 이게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 바닥을 깨고 주가가 이렇게 지하 땅굴로 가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항상 이렇게 바닥을 어느 정도 다졌다가 추세가 위로 돌리는 자리, 여기서 눌림목 조정이 나올 때 저는 그때 잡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얘기할게요. 자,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을 제가 영상을 좀 처음 찍어드리는데 얘가 이전에 저항 매물대 어디였죠? 직전 저항 매물대 여기서부터 여기였어요. 그쵸? 이러한 자리가 결과적으로 돌파되기 전에 어떤 자리였어요? 여기 맞고 떨어지는 자리, 맞고 떨어지는 자리, 그리고 여기서 돈을 투입을 해서 돌파가 됐던 자리예요. 돌파되고 내려오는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쵸? lg에너지솔루션 이 자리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자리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는데 저는 만약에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로 37만 5천원 부터 36만 2천원 이 구간이 온다. 저는 이 자리가 강력 매수 자리라고 봅니다. 진짜로 쓸어 담아야 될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뭐 구독자분들 많이들 보고 있을 건데 일단 요거 참고로 좀 해주시고, 일단은 근데 이 자리까지 안 오고 만약에 이런 자리까지 눌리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격 전략은 수정을 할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전부 다 문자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은 문자를 제가 먼저 보내드리죠. 그 다음에 텔레그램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일단은 이제 LG에너지솔루션에 관련된 이런 브리핑은 일단 문자가 나갔어요. 근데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수정이 될 수도 있어요. 매수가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가격 오면 일단 무조건 담을 거예요. 여기서 더 빠지든 말든 일단 여기서 1차 매수 들어갈 겁니다. 뭐 2차 분할 매수 할 거는 조금 놔두고. 자, 일단 이러한 내용들은 010-3212-5248, 그죠? 이쪽으로 우리 LG 에너라고 보내주셔서 이 대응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래요. 일단은 제가 이 구독자분들한테는 항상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갖고 이제 매수나 매도나 이제 그 주가 하루하루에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특별한 공시나 이슈가 나올 때의 브리핑을 제가 항상 처음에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어드리니까 010-321-5248로 LG에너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꼭 받으시고요. 가지고 있는 사람들 위주로 또 이번에 대응을 할게요. 일단 이 종목들 뭐 구독자분들은 다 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단기 지지 라인은 여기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목표가는 어디로 받을까요? 목표가. 지금 얘가 여기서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매물대 소화 중인 거예요. 여기 매물대.
그죠? 여기 매물대 마찬가지래요. 맞고 떨어지는 자리, 맞고 떨어지는 자리, 맞고 떨어지는 자리. 터치가 안 됐다가 이제 돌파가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관련된 매물 소화를 이렇게 진행 중인 거죠. 근데 이 매물 소화가 결과적으로 여기서 한번 뚫었잖아요. 이 상단을 뚫었잖아. 그럼 뭐야? 이 구간은 돌파가 될 거라는 의미예요. 그렇죠? 그러면 다음 저항 매물대는 어딥니까? 다음 저항 매물대 여기에요. 여기. 45만 원대 전후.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본인 평단가에 따라서 내가 만약에 지금 물려있다. 아직도 주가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 추세로 되어 있는데 물려있는 상황이다. 그럼 뭐예요? 여기 45만 원에서 46만 원을 1차 목표가로 대응을 하면 돼요. 그렇죠? 만약에 저는 이 구간까지 떨어지기를 바라고 이 구간까지 안 떨어진다면 여기까지는 눌리는 거를 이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 눌려. 이렇게 등락이 돼. 그럼 뭐예요? 여기까지는 그냥 터치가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또다시 두들기다가 이 구간을 지지 라인으로 잡고 지지 구간을 지지 라인 잘 잡으면 또 여기가 돌파되고 또 이 가격대까지 가겠죠. 어쨌든 간에 LG에너지솔루션을 제가 만약에 중장기로 본다면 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 이 구간까지 보고 있어요. 어디? 이 구간. 60만 원대. 이 구간까지는 결과적으로 한 번에 가지 않겠죠. 한 번에 가지 않지만 계속 이렇게 우상향되고 계속 이렇게 매물 소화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여기 저는 지킬 거라고 봐요. 우리가 잘 봐요. 처음에 제약바이오를 봐요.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역시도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미친듯이 빠그라졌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 주도주가 뭐예요? 제약바이오예요. 그러니까 뭐야? 지금 이게 거의 일봉상 고점, 주봉상 고점, 대부분 제약바이오 종목들 호재성 이슈 나오는 거 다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제약바이오가 다 가. 그럼 그 다음 뭐가 있어요? 2차전지가 가요. 항상 가파른 하락 조정이 나오고 바닥을 찍었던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이 결과적으로 섹터, 업황 회복 진행이 된다? 그럼 뭐야? 그 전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반대로 그 전에 고점으로 많이 찍었던 종목들은 다 뭐야? 급락이 나오는 거고. 그렇게 급락이 나왔던 게 뭐예요? 반도체, 인공지능 AI, 전력 관련주, 전기 관련주, 얘네들이 고점을 찍고 급락이 나왔잖아. 이 급락했던 이 돈들이 이 차익 실현하고 이탈했던 이 쩐주들이 뭐야? 다 제약바이오 간 거잖아요. 그런 제약바이오가 계속 강세를 가겠죠. 근데 얘네들도 언젠가 고점을 찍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들은 뭐야? 그동안 급등하지 않았던 다른 제약바이오로 갈 거고, 또 이걸로 안 간 애들은 또 뭐야? 2차전지로 갈 거고, 이런 식으로 돌고 돈단 말이에요. 어차피.
우리가 사실상 지금 자동차를 살 때 휘발유차를 누가 사요 지금? 디젤차를 누가 사? 사면 다 뭐야? 전기차 사잖아요, 전기차. 그죠? 전기차 화재가 어쩌고저쩌고 된다? 전기차 화재만 잡으면 전기차는 뭐야? 그냥 떡상 되는 거야. 너도 나도 옆집, 앞집, 윗집, 아랫집 다 그냥 내 사촌, 지인들, 친구들 다 그냥 전기차 타고 다니는 시대 올 거라는 말이에요. 이걸 다음에는 이제 자율주행 오겠지. 그렇죠? 근데 자율주행차로 간다고 하더라도 뭐야? 전기차를 기반으로 된 자율주행차가 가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결과적으로 뭐야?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이 섹터는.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LG에너지솔루션, 테슬라 쪽 공급 체결, 벤츠 공급 체결, 아니 BM까지 공급 체결했으면 좋겠네. 다른 회사들도. 자, 어쨌든 LG에너지솔루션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LG에너지솔루션에 관련된 매도 그리고 매수에 관련된 가격 전략 010-3212에 이제 5248 이쪽으로 LG에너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꼭 문자로, 단체 문자로, 텔레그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이제 매집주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죠? 일단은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대선주에 관련된 종목을 이제 매집을 시작을 했고, 제약 바이오에 관련된 종목을 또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종목이 오픈됐는데 아직 팔지 않은 것들도 있죠. 뭐 펩트론이라던가 블루엠텍이라던가 알테오젠이라던가 이러한 종목들은 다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찍어 드리는 것들도 있고 영상에서 찍지 않고 히든 종목으로 진행을 하는 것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뭐라고 얘기했죠? 이거 권리락 이후에 매도 여부를 결정한다. 권리락 이전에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던 게 이제 9월 9일 날 41,600원에 매수가 들어갔는데 실제로 이제 계속 매수를 하라는 얘기는 제가 이렇게 8월 21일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이 내용이 진짜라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급등이 나왔던 자리, 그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실질적인 사인은 이제 이런 구간에 나갔는데 이 내용은 펩트론뿐만이 아니라 뭐 블루엠텍, 그죠? 여기 위에 뭐 대원전선, 그리고 그 위에 대한전선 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매수뿐만이 아니라 제가 매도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사실상 1월 11일 날 9,010원에 나가고 거의 수익률이 얼마에 나갔죠? 19,000원. 그쵸? 거의 뭐 더블 넘게 수익을 봤어요. 이러한 내용들도 여기 똑같이 영상 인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얘기하죠. 2월 5일 날, 여기 1월 11일 날 찍은 영상인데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근데 어차피 지금 이 영상 보면은 구매 안 했을 거야. 그쵸? 이전에 제 영상 봤어도 어떻게 일단 기다렸을 거죠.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하죠. 자, 실제적으로 대한전선 역시도 주가 급등이 어떻게 갔나요? 1월 11일이면 1월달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미친듯이 급등을 했어요. 이 파동이. 마찬가지로 펩트론 역시도 결과적으로 제가 찍어드렸던 영상 요런 구간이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딱 권리량 나오면서 정말 급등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잡아드리고 실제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도 같은 경우도 제가 고점 매도 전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1월 15일 날 13,740원에 매수를 해서 2월 23일 날 47,000원에 매도를 하죠. 에브리봇 역시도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게 2월 20일 날 2월 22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내일이다. 장 끝나고 영상 찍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5시 12분에 찍은 영상이에요. HTS상 이미 주가가 종료되고 찍은 영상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기적으로 내가 보는 사람이야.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얘기를 하죠. 에브리봇이 실질적으로 제가 매도 사인이 나간 뒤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보시면 2월 22일 다음날 제가 매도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딱 보면은 2월 22일이 언제다? 이날입니다. 다음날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 다음날 주가 신고가를 찍어요. 이날 다 매도를 했겠죠. 그 다음날 어떻게 되나요? 하한가를 가요. 이런 식으로 매수만큼이나 중요한 게 매도예요. 자, 근데 우리가 매수나 매도를 장중에 하나요? 아니면 장 끝나고 하나요? 대부분 장중에 하죠. 근데 이 영상이라는 게 장중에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영상을 촬영을 다 끝나고 편집이 끝나고 썸네일을 만들고 제목을 만들고 업로드도 하다 보면은 장이 장중 실시간이 아니라 몇 시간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미 파동이 다 나온 뒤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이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을 받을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혹은 텔레그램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꼼꼼하게 매수와 매도 사인을 아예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서 이러한 수익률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매집주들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구독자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기존 구독자를 관리하기 위해서, 저의 목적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돼요. 조금 더 구독자를 빠르게 모아서 10만 채널까지 빠르게 달성하고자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 부분들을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을 같이 공유하면서 드릴 예정이니까 010-3212-5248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이렇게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이게 이제 23년, 24년도 제가 이제 수익을 냈던 내역이고, 그리고 여전히 이러한 매집주는 10월에도 11월에도 12월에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제가 매집주를 많이 나가지 않아요. 9월달 같은 경우는 두 종목 나갔고 10월달 같은 경우도 현재 두 종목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8월달에는 증시가 미친듯이 급락을 했던 시기라 한 종목이 나갔고요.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내가 무작위적으로 이미 사라는 거 다 샀는데 계속 매수 문자 나가라는 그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이 매도 처리가 되면 그 다음에 매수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도 최소 수익률을 30에서 50%, 많게는 제가 뭐 100%에서 300%, 400%까지도 보고 있어요. 이제가 23년도에 나갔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역시나 수익률이 딱 하나의 종목만 손실이 나고 나머지 전부 다 올 수익을 냈습니다. 24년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손절한 종목은 없어요. 24년도에도 이 손절한 종목이 딱 마이너스 12% 손절되고 나머지가 올 수익입니다. 그렇죠? 이 수익이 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기본적으로 제가 어느 정도 다 텔레그램에서 브리핑 역시도 자세히 드려요. 예를 들어서 STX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거의 400% 넘게 수익을 났는데 이러한 종목도 제가 6월 16일 날 나간 종목이거든요. 근데 6월 16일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6월 15일 날 이렇게 상세 브리핑을 먼저 나갑니다. 보이시죠? STX 상세 브리핑. 오늘은 제2의 이수화학, 이수 스페셜 케미칼 될 수 있는 종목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뭐 일정 매매이다 하면서 이 상세 브리핑 내용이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길죠. 이런 식으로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해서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상세 브리핑이 나가고 다음날 6월 16일 날, 그쵸? 이런 식으로 STX 이렇게 아예 매수가와 비중이 나갑니다. 그 전에 상세 브리핑을 나갔기 때문에 추천 사유 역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나가죠. 이러한 상세 브리핑을 제가 텔레그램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집주, 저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거 정말 이렇게 종목이 가는지 안 가는지 확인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래요. 010-3212-5248 이쪽으로 우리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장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를 계속 가져갈 예정이에요. 언제? 금리가 지금 꼭대기에서부터 인하로 가는 스탠스잖아요. 그러면 금리 인하 막바지까지 오고 금리 인하에서 다시 금리 인상에 관련된 스탠스를 논의할 때 그때가 제약바이오가 끝물이에요. 그때까지는 제약바이오가 여전히 시장 강세로 돌아가면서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장세 여전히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11월까지는 결과적으로 미국 대선이에요. 미국 대선이 트럼프가 되느냐 해리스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주도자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고집을 하지 않고 유연하게 이 지지율들을 보면서 누가 어디 쪽이 어느 당이 정책이 당이 진행될 건지를 보면서 제가 유동적으로 빠르게 매수 매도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거고, 미국 대선이 끝나면 그 다음은 우리는 한국 대선을 준비를 해야 돼요.
내년 총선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미국 대선이 끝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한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거에 관련된 주가 흐름은 내년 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에 관련해서도 미리 플랜을 제가 다 짜놓고 있어요. 농사를 그냥 혼자 지으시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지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고의 수익률을 안겨드릴 거예요. 010-3212-5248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그냥 장전에 8시 56분, 59분, 52분, 58분 이런 식으로 장전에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어느 정도 픽을 하나 드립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를 잡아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기는 9시부터 10시, 10시가 이후로 지나가지 않게 10시 이전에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동방이라는 종목, 그죠? 그리고 여기 예를 들어서 뭐 플레토, 여기 뭐 HLB 생명과학, 여기 뭐 코리아 FT, 이러한 종목들 마찬가지로 종목이 다 실제로 나갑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이제 동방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그렇죠? 동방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여기 1월 15일 날, 1월 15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 동방 시장가 똑같죠. 8시 56분 9시 이전에 매수가를 걸어놓죠. 그리고 동방 3천에 매도 걸었습니다. 9시 4분에 얘기하죠. 실질적으로 10시 이전에 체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단타가 계속 진행이 돼요. 그렇죠? 여기 뭐 베셀이라는 종목도 보이는데 베셀까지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베셀이라는 내용 검색을 해보면 여기 또 똑같이 나오죠. 똑같이 베셀 8시 56분에 시장가 주문 걸어놓고 9시 4분에 베셀 매도 가격 걸어놓고 9시 5분에 베셀 체결이 되고 15% 수익을 얻고, 그렇죠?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단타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를 드립니다. 혹시라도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고, 매집주와 단타 두 가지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를 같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제 채널의 목표는 말 그대로 구독자가 10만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때까지는 계속 어느 정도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010-321-5248로 매집 혹은 단타라고 보내주셔서 이 매집주와 단타 종목 꼭 받으시고, 제가 종목별 대응도 따로따로 다 해드리는 거 아시죠? 그 종목별 대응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관련된 대응들, 최고의 매도 대응, 그쵸? 마찬가지로 플러스로 새로운 종목들 이제는 혼자 하지 마시고 저 천이서와 함께 하세요. 010-3212-5248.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잠시 멈추시고 이쪽으로 단타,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빠르게 다 받아가면서 수익률 극대화시키기 바랍니다.